서울대학교 대학가는 두 개로 나뉩니다. 먼저 정문에서 좌측에 위치한 신림동 고시촌과 정문에서 우측에 위치한 서울대 입구역 근방입니다. 현재는 신림동 고시촌은 대학가라고 하기에는 상권이 좋지 못하여 주로 서울대 입구역인 샤로수길이라는 이름 하에 대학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신림동 고시촌의 경우 서울대생뿐만 아니라 공무원, 경찰 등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함께 거주하기 때문에 보증금과 월세가 상당히 싼 편이며, 반대로 서울대 입구역은 역세권에 위치한 만큼 보증금이 훨씬 비싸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물론 편의성 등의 다른 이유도 존재하지만 보통 여유가 있는 자취생의 경우 서울대 입구역에 거주하며 그렇지 못한 학생은 고시촌에 거주하는 편입니다. 흔히들 아시는 것처럼 서울대에는 학생들을 위한 셔틀버스가 존재합니다. 셔틀버스는 신림동 고시촌과 서울대 입구역을 왕복하며 학생들의 통학을 돕는데요. 학생인지 아닌지 따로 체크하지 않기 때문에 일반인들도 종종 이용하는 편입니다. 또한 이용료가 없으므로 학생들의 교통비를 줄여주는 고마운 버스입니다. 관악구에 위치한 서울대에는 버스와 셔틀버스가 다니므로 교통이 굉장히 편하겠구나 라고 생각하신다면 경기도 오산입니다. 서울대 입구역으로 이어지는 도로는 상당히 넓지만 차량 통행이 정말 많은 도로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셔틀을 타고 입구역에 도달하려면 퇴근 시간에는 약 30분 이상이 걸릴 정도로 교통체증이 심한데요. 특히 여름철 땀이 푹푹 나는 상황에 골목에서 큰 도로로 진입하는 차량을 보면 짜증이 치밀어 오릅니다. 만약 서울대 재학 중이시라면 어서 빨리 전동 킥보드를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S카드라고 불리는 서울대 학생증에는 교통카드 기능과 체크카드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를 처음 만드는 신입생들의 현금카드로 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소문에 의하면 카페에서 서울대 학생증을 보여주면 주변이 조용해진다는 말도 안 되는 썰이 있지만, 사실상 학생들은 학교 외 공간에서는 카드를 사용하는 것을 오히려 부끄러워하며 일반적으로 다른 체크카드를 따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편입니다. 서울대학교 도서관은 기존에 있었던 중앙도서관과 새로 지어진 관정도서관 두 개가 있습니다. 당연히 기존의 중앙도서관은 건물이 낡았고 오래된 건물 특유의 냄새가 풍깁니다. 그 때문인지 중앙도서관에는 소위 말해 장수생, 고신앙인 등의 고인물들의 비율이 상당히 높으며 새로 지은 관정도서관에는 학번이 낮은 학생들이 주로 분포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앙도서관 3층은 밤새 운영하기 때문에 새벽을 달리는 고인물 수험생들을 볼 수 있습니다. 서울대학교에는 연구공원 웨딩홀, 교수회관 예식장, 호암교수회관 웨딩홀, 라쿠치나 웨딩홀 총 4개의 결혼식장이 있습니다. 주로 졸업생들이나 대학원생들의 결혼식이 진행되며 경험상 라쿠치나 웨딩홀이 가장 밥이 맛있습니다. 서울대를 졸업하면 무엇을 할까요? 학계에 남거나 전문직을 선택하는 경우도 있지만 많은 학생들은 다른 여타 대학생들과 마찬가지로 취업전선에 뛰어듭니다. 즉 도서관에서 NCS 공부를 하며 취업에 필요한 여러 자격증을 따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러나 서울대 학생들의 인식을 살펴본 결과 대부분 중소기업보다는 대기업 혹은 공기업에 들어가는 것을 자연스럽게 여긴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대기업에 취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험상 이들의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으며 아마 주위 환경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만큼의 노력을 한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서울대에는 유난히 고시생들이 많습니다. 회계사, 로스쿨, 의치전, 행정고시 등 여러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많으며 공무원 시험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주위 환경 때문인지는 몰라도 9급, 7급보다는 대부분 5급 행정고시에 도전합니다. 그래서 도서관에 가면 3, 3, 5 모여서 각종 시험을 대비하는 학생들을 상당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또 자연스레 고시에 실패한 학생들이 복학하여 뒤늦게 수업을 듣는 고학번의 학생들의 비율도 높은 편입니다. 서울대에는 현재는 사용하지 않는 폐수영장이 있습니다. 낮에 가도 으슥할 정도로 폐허의 느낌이 물씬 나는데요. 그러나 벽에 있는 낙서와 특유의 음산한 느낌이 힙한 사진을 찍기에는 최고의 장소로 알려져 있어 많은 사람들이 스냅샷을 찍으러 방문하고 있습니다. 아마 재학생들도 잘 모르는 사실일 텐데 서울대에는 지하 벙커가 존재합니다. 이는 유사시 정부의 내각 요인들이 대피하기 위해 설치한 곳으로 서울대 대운동장의 절반 정도의 크기에 1000여 명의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내부는 미로처럼 복잡하며 전쟁 시 강북 지역이 위험해지면 청와대 요인들도 이곳으로 피신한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서울대 정문하면 기역, 시옷, 디귿으로 이루어진 조형물이라는 사실만을 기억하지만 재학생들에게는 또 다른 기억이 있습니다. 바로 서울대 법인화 반대 시위입니다. 복잡한 이야기는 생략하고 당시 시위를 하던 학생 중 한 명인 오모씨가 정문 꼭대기에 올라가 고공농성을 펼쳤습니다. 정문 밑에는 에어쿠션과 경찰들이 대치했고 뉴스에도 대서특필됐던 사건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위 학생의 건강을 걱정했고 심지어 대소변 걱정까지 했습니다. 결국 50시간 만에 학생이 쓰러지며 시위는 마무리되었고 학생들 사이에서는 레전드 사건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